예진아, 딸내미가 올해 초 육 학년이지 않니? 맞아, 내년에 중학교에 들어가. 벌써 중학생이라니 세월 참 빠르다. 그런데 너네 이사할 계획이라고 하지 않았어? 응, 그래서 학교 배정받는 것 때문에 언제까지 이사해야 좋을지 좀 난감해.
언제까지 이사해야 이사한 주소지로 중학교를 배정받을 수 있을까요?
어디에서 어디로 이사하느냐에 따라 달라요. 먼저 같은 학교군 안에서 이사한 경우입니다. 반드시 이천이십사 년 시월 중순까지는 전입신고를 완료하고 이삿짐이 들어와서 전 가족이 실제 거주하셔야 해요. 원서 접수가 끝난 이후에 이사하시면 같은 학교군 내에서 이사하셨기 때문에 재배정이나 전학을 신청하실 수 없어요. 두 번째, 다른 학교군으로 이사했을 경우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시월 중순까지 전입신고와 실거주를 하신다면 이사하신 주소지로 원서를 쓰게 됩니다. 혹시 이사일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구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이월 사일 사이라면 재배정을 신청하실 수 있어요. 여기서 잠깐, 이사할 때는 다음 조건들을 모두 충족해야 합니다. 첫째, 전입신고. 아버님, 어머님, 학생 전 가족이 전입신고되어 있어야 합니다. 둘째, 단독세대. 세대주가 아버님, 어머님, 할아버지, 할머니이신 경우만 인정됩니다. 고모나 삼촌, 지인이 세대주인 댁은 안 돼요. 셋째, 실거주. 이삿짐이 들어와서 전 가족이 실제 살고 계셔야 합니다. 감사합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은 공이삼 사구구 육구칠칠이나 육구칠팔로 문의해주세요.